그러면 저희 또 다른 동물들 능력도 알아보고 싶은데 상점에서 버그 에그를 한번 사볼까요?
맞아요. 좋습니다.
한 마리만 키우면 아쉬우니까 세 마리씩 한번 사볼까요?
좋아요.
알을 3개 사보겠습니다.
과연 알도 이뻐요.
와, 근데 알이 너무 멋있게 생겼어요.
생겼나요?
와, 알 진짜 멋있다.
그니까요.
아니, 알에서 빛이 나요.
오, 빛납니다. 저도 샀어요. 안녕하세요. 저 이거,
우와, 그냥 이거 알 들고 다녀요.
제 자랑이에요.
<laughs>
아저씨, 이런 거 팔아야죠.
이런 거 들여놔 주세요. 이거 얼마나 멋있어요.
이런 거, 버그 에그 주세요. 지금 표정 안 좋습니다. 상점 아저씨.
<laughs> 아, 그러네. 그러네. 아저씨 기분이 안 좋죠?
이게 왜 자랑질이야?
<laughs> 그러면 이거 8시간이나 걸린다고 하니까 빨리 심어볼까요?
<laughs> 오, 그래요. 좋아요. 심어볼게요, 여기다가.
아, 되게 조그매지네? <laughs> 아, 점점 자라요.
금방 되는데, 금방 돼요. 30초면 되는데?
엥, 뭐야? 아, 이거 로벅스로 산 거는 빨리 부화가 되나 보다.
로벅스로 해서, 오, 오케이, 오케이. 바로바로 볼 수 있겠어요.
오, 궁금해요, 궁금해요.
오, 점점 잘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.
아니, 왜 알이 자라나? <laughs> 오!
뚱, 뚱. 근데 이게 농장에 3마리밖에 못 기른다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?
아, 그러면은 저 친구들을 좀 들고 있어야 되나?
입양을 해야 되나? 일단 한번 부화시켜 볼까요?
좋아요, 좋아요. 와, 벌써 됐다.
오케이. 새토리님 먼저 같이 봐봐요.
부화시켜볼게요. 지금 달팽이가 제일 흔하게 나오고
달팽이, 그죠? 개미 있고요.
저는 요 전설적인 애들이 나왔으면 좋겠거든요.
그죠?
그럼 해보겠습니다.
과연
두근두근.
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.
과연! 짜잔! 아, 달팽이!
오, 달팽이.
와, 근데 엄청 커!
오, 달팽이.
달팽이가 엄청 커!
왕달팽이입니다.
<laughs> 이게 뭐야?
뭐야? 뭐야? 왜 이렇게 눌렸어?
달팽이를 왜 이렇게 들어요? 아니, 달팽이 지금 힘들어 하잖아요.
달팽이가, 그죠?
달팽이를 좀 이상하게 뜨는데?
달팽이 눌렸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달팽이 놔보자.
한번 놔볼까요?
아, 달팽이가 안 놔지네요.
아, 안 되네. 그러면은 다른 애를 이렇게 픽업해서 들어서 올려놓고.
요렇게 제 정원에서 일단은 제가 들고 있을게요. 오, 뭐야? 아, 달팽이 기어간다.
달팽이. 오, 올라온다.
와, 너무, 너무 신기하다.
오.
달팽이는 어떤 능력이 있을까요?
과연 좀 좋겠죠?
아, 잠깐만. 있어봐.
달팽이. 달팽아, 이렇게 있어봐. 짜란.
이름은 틸라라고 하고요. 달팽이의 능력은 식물을 수확할 때 그 랜덤으로 씨앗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.
맞아요. 럭키.
그 씨앗이 나올 확률을 5% 이상 늘려준대요.
그러면 이제 앞으로 씨앗 더 많이 얻을 수 있겠어요.
그러네. 강아지도 그렇고 씨앗을 막 선물을 해주는 거네요.
좋고요. 근데 이제 수확할 때니까 훨씬 자주 얻을 수 있겠죠?
그죠, 그죠? 그러면 또 열어볼게요.
좋아요.
과연 달팽이 말고 다른 거 주세요.
개미, 개미, 사마귀, 달팽이.
다른 거, 다른 거. 달팽이.
아니, 그럼 이거 <laughs> 달팽이 혹시나 안 그래야겠지만 3마리 나오면은 이따 수확할 때 얼마나 많은 추가 씨앗이 나오는지 한번 비교해 봅시다.
<laughs> 네. 씨앗이 나오는지 봐야겠죠? 아니, 너는 왜 밖에 있어?
그죠? 밖에 도망가면 안 돼. 이거 비싼 벌레인데.
맞아요. 199 로벅스짜리 벌레라고요.
맞아요.
그러면 마지막 열어볼게요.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 설마 달팽이.
다 달팽이 나오는 거 아니야?
이거 느린 놀이터인데요, 이거. 달팽이!
달팽이잖아! 근데 엄청 커다래.
<laughs> 왕달팽이네.
점점 커져요.
그죠?
그러면은 저 씨앗 나올 확률이 엄청 올라갔겠는데요?
그죠? 그러면 저도 일단은 우리 강아지들 먼저 들어주고요.
빠상님은 뭐 나올지 되게 기대돼요.
저도 쌍달팽이 나올 수도 있겠죠.
설마 다 달팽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
일단은 걷어주고 갑니다.
과연!
제발.
두구두구 두구두구 제발 딴 거, 제발 딴 거 주세요.
두구두구 단거 달팽이!
달팽이! <laughs>
달팽이! 여러분들 이거 달팽이 너무 잘 나옵니다.
아, 달팽이 놀이터잖아.
개미라도. 오, 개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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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.
우와, 다른 거다. 개미. 우와, 개미, 개미, 개미.
오, 개미 개미 부러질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놔줘야겠다.
아, 개미를 그렇게 들면 어떡해요.
개미 개미 빨리 놔줘.
<laughs> 근데 이상하게 빠상님 밭에서 태어나는 애들이 되게 커다래요.
잠깐만요. 뭐야 뭐야. 개미 어디 갔어요? 오, 개미 개미 왕귀여워. 개미 능력.
<laughs> 능력 봐보자. 뭔가 좋아 보이는데?
일단 거대 개미가 이게 신화 등급이죠.
와, 거대 개미구나. 하긴 개미가 저만하면 거대한 거죠.
그죠? 20% 확률로 제가 과일을 수확했을 때 그 과일이 복제되나 봐요. 그럼 아까처럼 새토리님 그 막 번개 맞은 대나무 이런 거 복제되면은, 그니까요.
아, 그 복제되면은 엄청 좋겠다.
아, 이게 복제되는 능력 굉장히 좋고요.
와, 되게 신기한 능력이 많네요.
그러니까요. 마지막.
과연! 과연!
과연 달팽이. <laughs> 잠깐만.
엄청 큰 달팽이.
아, 이거 대왕 달팽이. 아니, 이거 뭐야.
<laughs>
달팽이가 또 생겼습니다.
아, 그래도 개미라도 나와서 다행이다.
잠깐만. 아, 그니까요.
아니, 이렇게 귀여운 애벌레도 있는데 저는 3달팽이입니다.
저는 이 달팽이요.
<laughs>
그러면은 새토리님 그 추가 씨앗 얻을 확률이 올라갔으니까 한번 수확을 해보는 게 어때요?
좋아요. 여기서 또 좋은 씨앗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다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
그죠? 확률이 꽤 많이 올라갔습니다.
그리고 여기서 씨앗이 나오면 그거를 또 가장 좋은 스프링클러로 바로 키워보면 되겠죠.
두두두두두두두두. 그죠?
씨앗 안 주는데요?
잠깐만, 뭐야.
<laughs>
확률 올라갔는데 이상하다.
아니, 지금 15%나 확률이 올라갔는데 주세요. 저 복숭아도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.
복숭아도 있어요? 좋고요.
복숭아는 그 상점에서도 안 팔고 거기서만 나오더라고요. 퀘스트 했을 때 씨앗팩 주잖아요.
아, 씨앗팩 좋죠.
거기서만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.
여기서 나오는 거죠?
맞아요, 맞아요.
아, 역시 라즈베리. <laughs>
<laughs> 지금 열심히 캐고 있는데 씨앗을 단 하나도 주지 않습니다. <laughs>
확률이 더 줄어든 것 같아요.
아니, 아까 강아지들 할 땐 좀 나오던데?
그죠? 그러면은 어차피 여기 정원에는 3마리밖에 못 기르잖아요. 그러면 저희가 갖고 있던 원래 강아지를 좀 입양을 시켜볼까요?
그쵸? 아, 아까 그 상점에 가가지고.
그죠? 이렇게 보낼 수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. 이 강아지는 어떻게 되나요? 7,500. 아, 그럼 이게 5만 달러니까 조금 손해네요.
아, 그러네요.
<laughs> 잠깐만요.
그 대신에 키우면 능력이 있으니까.
아, 능력도 있고 이제 뭐 레벨이 올라가면 조금 더 비싸게 받을 수도 있겠죠? 이거 골든 받아볼게요.
우와!
안녕, 잘 가.
안녕, 좋은 곳으로 가.
8,000원 얼마
제가 열심히 저희 정원에 있는 식물들을 수확했지만 씨앗을 단 한 개도 <laughs> 주지 않았거든요.
안 됐나요? 저도 한번, 지금 대왕 토마토도 있는데 이런 거 복제될 수도 있잖아요.
해줘!
복제되면 뭐 이렇게 멘트 뭐 이렇게 운 좋게 막 이렇게 보너스 됐다 막 이런 거 뜨네요.
아, 그러네요?
근데 이게 그건가? 이게 개미의 능력인가?
복제되는 그 능력?
좀 운 좋게 됐다고 나왔거든요.
아, 너네도 능력을 좀 발휘해줘.
<laughs> 정말.
<laughs>
이렇게 운 좋게 나와요. 럭키 보너스.
와, 되게 좋겠다. 개미 있으니까 좋네요.
아, 개미가 확실히 바로 능력이 좀 티가 나네요.
그러면 제가 하는 수 없이 원래 가지고 있던 씨앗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.
스프링클러는 씨앗을 심기 전에 써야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미리 심어놓고.
그러면 여기 좀 좋은, 와, 아니 이거 범위가 엄청 넓은데?
범위가. 우와.
이렇게 좋은 나무들이 있는 데다가 일단은 심어줄게요.
그냥 비싼 거 나오는 데들.
짠! 이렇게 심어주고, 우와!
오, 뭐야. 내가 외계인이 될 것 같아.
우와! <laughs> 여기다가 망고나무를 일단 중간에 하나 심어주고요.
뿅뿅뿅뿅. 주고.
엄청 커졌으면 좋겠다. 수박도 있거든요.
과연.
수박도 심어주고, 그리고 지금 대나무가 잔뜩 있으니까 이것도 좀 심어줄게요.
수박도 귀하죠. 대나무가 또 빨리 자라기 때문에
맞아요. 그리고 대나무도 꽤 비싸거든요.
비싸요. 좋아요, 좋아. 가성비가 좋습니다. 확실히 빨리 자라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죠?
맞아요. 엄청 쑥쑥 자라는데?
심자마자 아니, 대나무가 이렇게 빨리 자라긴 하지만 이 정도는 아닌데 그냥 쑥쑥쑥 자랍니다.
맞아요. 근데 망고나무 심어뒀더니 주변에 심어지지가 않네요.
아, 너무 큰가 봐요.
그런가 봐요. 이렇게 대나무는 좀 옆에다가 심어야겠어요. 와, 근데 지금 제가 심은 거는 아직 자라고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뒤에 Easter egg들이 엄청 거대한 게 열리고 있거든요.
와, 그죠? 막 변이가 일어나죠?
그리고 이게 10분 동안 또 식물이 굉장히 빨리 자라기 때문에 다 자란 애들을 빨리 수확을 해줘야 또 자라겠죠.
빨리빨리. 아, 그죠. 그럼 이거 심어놓은 스프링클러 하는 동안에 좀 부지런히 사고팔고 해야겠어요.
좋아, 좋아. 그럼 제가 열심히 수확을 해가지고 돈을 왕창 벌어볼게요. 1,000만 원어치 벌어야 되는데.
1,000만원짜리입니다. 1,000만원짜리. 1,000만원 본전 해야 되는데.
<laughs>
근데 제가 아까 전에 강아지들을 입양 보냈잖아요.
네.
개미랑 달팽이는 가치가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지 않나요?
궁금하다. 이게 굉장히 좋은 알에서 나오는 친구들이니까.
이거 저 잘못해서 일본으로 만듭니다. <laughs> 이거 얼마인가요?
<laughs> 얼만가요?
오! 700만 원짜리 개미가 나보다 비싼데?
에? 개미야, 개미야, 너.
개미야, 개미야.
개미야, 너 되게 비싸다.
달팽이?
<laughs>
달팽이는요? 오, 달팽이 더 비싸!
와, 달팽이가 왜 1,000만 원이지?
달팽이 1,000만 원이요.
아, 이제 커서 그런가 보다.
커가지고, 오, 대박.
큰 달팽이라서.
큰 달팽이, 오, 큰 달팽이. 오, 잘 자라렴.
와, 진짜 비싸다.
오! 아니, 이렇게 귀한 애였나요?
<laughs> 아, 이게 버그 에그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.
저희 주머니보다 <laughs> 조금 작은 애는 또 얼마인지 볼게요. 얼마인가요? 800.
아, 얘도 비싸네요.
오! 이게 확실히 큰 애들이 비쌉니다.
그냥 비싼 친구들이네.
여기 정원에 지금 3천만 원 <laughs> 어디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개미랑.
<laughs> 너무 비싼 친구들이었어.
아, 저희 비싼 정원이네요.
<laughs> 그리고 저는 망고나무 심은 게 벌써 이만큼이나 자랐거든요?
뭐야, 잠깐만, 왜 이렇게 커요?
아니, 지금 이거 5분밖에 안 지났는데 망고나무 거의 다 자랐어요.
그죠?
그리고 주변에 자라는 식물들이 다 엄청 커다랗게 생기고 있거든요.
완전히 엄청 큰 식물원이 되겠어요.
그죠, 그죠?
아, 좋은 씨앗들 모아놨다가 저 스프링클러 딱 뿌리고, 그죠?
한 번에 해야겠죠.
심으면 좋겠죠. 뭐 두리안이라든가 포도라든가.
아, 지금 좋은 씨앗을 팔고 있으면 좋은데 없어가지고 너무 아까워요.
아, 이게 싹 모아놨다가 해야겠죠.
이렇게 해서 순식간에 나무도 다 자라고 주변에 있는 과일들이 엄청나게 거대해졌습니다.
그죠? 그리고 동물들도 새로 키웠죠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
안녕.